오늘 아침은 우리 어제 피곤해서 간단하게 숙소에서 드디어 무삥을 먹습니다. 무삥을 열다섯 개나 사왔어요.
아무 세핑
열, 야, 열 개 사서 모자랄 뻔했다. 안녕하세요, 고군입니다.
안녕하세요. 고군 주니어 구결입니다.
자, 어제 먼잼을 다녀와서 어, 조금 피곤해요. 그래서 오늘 어, 금요일이거든요. 오늘은 여기 숙소 근처에 무삥이라는 아주 맛집이 있어서 아침에만 딱 하거든요. 두, 두 시간인가 밖에 안 하기 때문에 어, 좀 졸려온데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여니까 그거 간단히 먹고 오전에는 좀 쉬었다가 오늘 금요일이라 화이트마켓을 갔다 올 겁니다. 무삥 먹으러 가봅시다. 숙소에서 가깝기 때문에 오토바이 안 타고 잠깐 걸어갔다 올게요. 자, 아침이라 어, 현지인들은 다 뭐 출근하고 뭐 난리네요. 여기 산티탐 먹자골목 그 로타리 있는 쪽에 위치해 있거든요, 무삥. 그리고 뭐 산티탐에 계신 분들, 한국 분들 드비양에 많이 계실 텐데 거기서 걸어오시면 한 십 분 정도 어, 거리 되는 위치. 저희는 이쪽 님만에서 산티탐 근처 숙소라서 저희는 그렇게 멀지 않아요. 자, 바로 요렇게 산티탐 먹자골목 로터리에 여기에요.
아, 여긴 무다.
무삥.
무다 아니라고.
무삥. 여기 하나에
아빠가 어제 무다라고 한 게 진짜.
육 바트씩.
สวัสดีครับ
อันนี้ส่งกินส้ม ข้าวด้วย
사디카. 어,
เท่าไหร่คะ
개맛이.
아빠!
สาม สอง
뭐 계란이 꽂혀 있어.
응, 계란도 있어.
이거 뭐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이거?
어, 우리는 저거 먹을 거야, 저거, 저거.
고기?
메뉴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런 떡갈비 같은 것도 이렇게 있어요.
소세지다. 계란 이건 왜 있어?
김밥도 구입하실 수 있고. 자, 우리는 열 개 주문했습니다. 하나 육 바트니까
เอฟซี
육십 바트네?
육십 바트. 오십. 옆에 분은 열다섯 개 주문했습니다. 육십 바트.
야.
가자. 열다섯 개 맞아? 세방.
어, 어.
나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볼게. 어.
맞아?
응.
오케이. 오늘 아침은 우리 어제 피곤해서 간단하게 숙소에서 드디어 무삥을 먹습니다. 무삥을 열다섯 개나 사왔어요.
한번 세, 세핑. 얘는, 아, 무빙 세핑, 무빙 세핑.
하나 먹어봐, 열아. 자, 무삥 이런 식으로
무빙 세핑.
꼬치인데 겁나 맛있죠.
빨기만 해도 맛있는데?
음.
음! 음! 졸라 맛있네.
뭐라고? 응?
졸라.
음, 그러면 순간.
아빠도 아까는 개라고 썼잖아.
음, 미안해. 그럼 쓰지 마. 음. 이게 열다섯 개면은 구십 바트니까 얼마야?
하나에 육 바트.
구십 바트면 이거 삼천삼백 원이거든? 열다섯 개? 야, 한국에서 꼬치 하나 먹으려면 천오백 원, 응? 천오백 원짜리도 없다. 그래서 이천오백 원만 이잖아. 그지?
하나밖에 못 먹을 정도가
아, 이게 맛이 처음에는 어? 그냥 비슷한데 이랬는데 끝맛이 하나를 또 땡기게 하는 맛이네.
맛있네.
먹어. 아, 맛있다. 밥이랑 먹으면 맛있다.
아빠 벌써 두 개 먹었어?
음.
하나 먹으니까 맛있다.
음. 아빠는 벌써 세 개째야. 무생채 하나, 무생채랑 먹으면 완전 꿀조합일 것 같아.
나 무슨 잘 안 먹는데.
아빠 먹잖아. 왜 너 안 먹는다고? 우리 몇 개 더 먹을 수 있어? 야, 벌써 몇 개 안 남았어.
벌써 여섯 개, 일곱 개 먹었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열 개 사서 쓰면 모자랄 뻔했다.
열 개 이제 다 먹었어, 이거. 어, 이건 말랑이 너무 많은데. 일단 말랑이 없는 걸로 먹을게요.
음.
음, 세네 개밖에 못 먹을 것 같은데. 에, 이것도 좀 있네.
밥, 너 밥 다 먹을 수 있어?
음.
밥 하나만 들 걸 그랬나?
음.
아, 이게 뭐 계속 없어지네. 큰일 났네. 야, 네 개밖에 안 남았어. 어라.
아빠 다리 왜 이렇게 부었어?
일단은 못 먹어. 식어서 저랑. <clears throat> 결아, 여기 누나들 청소하고 있거든. 물 두 개만 달라고.
물 있잖아.
물 우리 오늘치 안 받았잖아.
근데 왜 항상 내가 해야 되지?
야, 뭐가 항상이야.
두 번도 내가 했고 했는데 오늘 아빠가 하면 안 돼요?
야, 그 전에 아빠가 계속 갔다 왔잖아.
이번에 수건 두 개.
너 저거 타월 누가 갖고 왔어, 물이랑.
물이랑 수건이랑 휴지 내가 갖고 왔잖아.
그 다음날은 누가 갖고 왔어? 굳이 말 안 하고 아빠는 또 갖고 왔잖아. 그래, 하나만 더 먹어.
이거 먹고 그냥 갖고 올게요.
야. <clears throat> 와, 삼천 원에 한 끼 때웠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결아, 봐라. 우리 저기서 <clears throat> 마틴스 키친 가면은 둘이 먹으면 백 바트인데 밥을 먹잖아?
응.
제대로 된 밥을? 이거 구십 바트다? 생각해보면? 애매해. 애매해. 어쨌든 뭐 편안하게 무삥 열다섯 개 순식간에 다 해치웠습니다. 나가자! 이제 원인만 내부 안쪽에 있는 쪽에 차려진 마켓인데 대부분 이제 먹거리들 있는데 규모가 진짜 많이 줄었네요. 엄청 여기도 완전 바글바글 했는데.